세나개 꿀팁! 외로이 살아가는 반려인에게 소중한 가족이 되어주는 반려동물. 지치고 힘든 삶의 동반자이자 때로는 편안한 안식처가 되어주는데요. 반려동물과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기초 건강검진, 예방 접종, 심장사상충 예방약과 같은 필수 동물 의료가 꼭 필요합니다. 형편이 어려워 반려동물의 건강을 돌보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면 안 될 텐데요. 서울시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인 취약계층 서울시민의 반려동물을 위한 필수 동물 의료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동물병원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반려동물의 건강을 돌볼 수 있는데요. 서울시 사업 참여 우리 동네 동물병원은 아래 전화번호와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단, 반려견의 경우 동물 등록된 반려견만 지원받을 수 있으니 동물 등록 꼭 잊지 마시고요. 반려동물의 평생 건강을 위해 우리 동네 동물병원으로 가보시길 바랍니다.